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으니의 야매츄어입니다. 으니의 야매츄어는요, 전문가가 아니어도 자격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즐겁게 배워볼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우리 엄마와 아빠와 또 우리 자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재미있고 신나는 배우기 놀이 시간입니다. 첫 번째 주제로는 누구나 쉽게 가지고 놀 수 있는 풍선 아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우리 자녀들 있으시면 풍선을 아주 많이 가지고 노시죠? 풍선은 우리에게 참 즐거움을 줍니다. 울던 아이들도 풍선 하나만 주면 금방 울음을 멈추는 일이 일어나죠. 풍선이 막 터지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풍선을 터뜨리지 않고 잘 가지고 놀려면요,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네, 손톱을 짧게 잘라야 합니다. 네, 손톱이 길면 풍선이 자꾸 터지겠죠. 그리고 풍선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풍선이 터질까봐 조마조마하면 더 풍선이 잘 터진답니다. 풍선 아트를 할 수 있는 도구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풍선의 종류에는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다랗게 생긴 풍선, 요 길다랗게 생긴 풍선은요, 아트 풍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길을 가다 보면 키 큰 삐에로 아저씨가 풍선을 훅훅 불어서 생쥐도 만들어주고 강아지도 만들어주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무척이나 좋아하는 풍선이죠. 예, 아트 풍선은요, 이렇게 색깔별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풍선은요, 이렇게 라운드 풍선이라고 하죠. 라운드 풍선이 있습니다. 동그랗게 생겨서 이 풍선을 불면 동그란 풍선이 되죠. 볼까요? 완전 길죠? 크고 뚱뚱해요. 자, 이 풍선은요, 이 아트 풍선하고 똑같은 건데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이 풍선은요, 아주 긴 인형을 만들 때 몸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풍선이랍니다. 자, 엄청 커지겠죠? 제 키보다도 훨씬 더 크더라고요. 자, 그럼 라운드 풍선 볼까요? 라운드 풍선은요, 요렇게, 요게 기본형인데요. 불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로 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풍선이 있어요. 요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불 수 있죠. 아주 작죠? 네, 그리고 풍선의 색깔도 다양한데요. 요렇게 투명하게 비춰지는 풍선도 있어요. 요걸 클리어 풍선이라고 하죠. 그리고 요즘에는 아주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풍선에, 어, 인쇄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된 풍선도 있죠. 이거는 불면 하트 모양이 되면서 여기에 글씨가 나와 있죠. 이 글씨가 보여진답니다. 자, 그리고요, 인형 기둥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는 스마일 풍선입니다. 이렇게 스마일 풍선, 이런 풍선 많이 보셨죠? 네, 이런 풍선이 있고요. 또, 어, 이렇게 수염, 콧수염 아저씨 풍선도 있고요. 눈썹이 예쁜 언니 풍선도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어, 요거는요, 클리어 풍선에 이렇게 예쁜 이 무늬가 새겨진 이런 커다란 풍선도 있습니다. 요거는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풍선 같아요. 팅커룬, 네, 요 꼭지 풍선이라고 하는 건데 라운드 풍선에 이렇게 꼭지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라운드 풍선을 불면 요 꼭지가 생겨서 요 꼭지로 또, 음, 예쁜 꽃을 만들거나 또 다른 풍선하고 연결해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대충 제가 가지고 있는 풍선은 어, 이 정도입니다. 이 외에 더 많은 풍선들이 있어요. 풍선을 불려면 뭐가 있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손펌프. 요거는 바람을 이렇게 휙휙 넣는 거죠. 그래서 이 손펌프는 꼭 필요합니다. 근데 팔이 아프겠죠? 맞아요. 그래서 뭐가 있어야 될까요? 요런 게 있습니다. 요건 뭘까요? 전기로 하는, 전기로 하는 펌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기를 꽂아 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렇게 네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큰 거 두 개가 있고요. 요 뒤에는 작은 구멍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의 구를 가진 사구입니다. 한번 꽂아 볼게요. 요거는요, 이렇게 꽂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풍선을 여기에다 끼워 가지고요, 어, 불어주면 돼요. 자, 분홍색 풍선을 이쪽에 하나, 또 큰 풍선, 작은 풍선 한번 불어볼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작은 구가 있어요. 그래서 크기가 다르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되는데요. 자, 금방 불죠. 근데 네, 손펌프로 불면 어떨까요? 손펌프는 힘이 많이 들겠죠. 작은 풍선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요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끼워주시고, 사구가 아니네요. 자, <laughs> 여기다 놓고 이렇게 불어주시면 금방 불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손펌프로 한번 불어볼까요? 손펌프로 불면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몇 분만 불면 힘들겠죠. 근데 이거는 손펌프로 불면 라운드 풍선은 별로 예쁘게 안 불어져요. 그래서 라운드 풍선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요 기계로 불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 외에 이제 부수적인 재료가 있는데요. 요거는 리본끈입니다. 리본끈. 리본끈이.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요거 뭘까요? 궁금하시죠? 동그란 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 동그란 테이프는요, 풍선을 불어가지고 여기다 붙여가지고 어, 천정이나 벽에다 붙일 때 사용을 해요. 그런데 사실 좀 접착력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또 요즘에는 다양한 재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풍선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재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골라서 하시면 되고요. 세트로 판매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꽃을 만든다든지 인형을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잘 보시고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풍선의 기초를 한번 배워볼까요? 아트 풍선 긴 거를 불어볼 거예요. 손펌프로 이렇게 붑니다.
근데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바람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얘는 어, 조금 모양이 안 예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꽉 잡고 한 번에 이렇게 쑥 밀었다가 이렇게 쑥 보시, 보이시죠? 요 가운데 배가 볼록 나왔어요. 이 배가 볼록 나온 거는 여러 번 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배가 볼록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하면 모양이 별로 안 예뻐지겠죠. 보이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풍선은요, 이 터질 수 있어요. 이 풍선이 어, 옛날에 사놨던 풍선을 가지고 만드시면 금방 터지고 바람도 셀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라텍스이기 때문에 어, 빨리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하신 후에 나중에 써야지 그리고 놔뒀다가 쓰시면 불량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빨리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람을 넣고 어떻게 할까요? 묶어볼 건데 바람을 넣자마자 그냥 묶으시면 터질 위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를요, 바람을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조금 빼주셔서 얘를 좀 부들부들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묶으실 건데요. 이렇게 두 손가락 사이에 넣고 얘를 잡아다녀서 이렇게 묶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듭이 지어졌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말랑말랑하게 조금 밀어주시면서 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술은요, 어, 구슬 만들기예요. 구슬 만들기인데 자기가 만들고 싶은 구슬만큼의 크기를 잡고 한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세 번, 네 번 정도 묶어주셔야 얘가 풀리지 않아요. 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 비슷한 크기에, 네, 비슷한 크기에 만들어 볼게요. 네, 비슷한가요? 네, 별로 안 비슷해요. 아, 이런. <laughs> 비슷하지 않네요. 네, 여러분은 비슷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요 두 개를 하나를 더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예, 하나를 더 만들어서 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주시면요. 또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뭐가 됐나요? 네, 아, 생쥐 얼굴이 됐어요. 강아지나 생쥐의 얼굴이 됐는데 귀가 짝짝이네요. 네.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예, 두 개의 크기가, 세 개의 크기가 똑같아야 돼요. 귀 크기는 똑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또 동그라미를 만들어 보시면요. 이렇게 목이 되고요. 이번에는 쭉 늘려서 보이시죠? 길이가 길어났, 늘어났어요. 자, 앞에 이제 다리를 만드실 건데요. 길이를 이렇게 비슷하게 잡아서 예, 이렇게 해주시면 앞에 머리와 다리 모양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아유, 귀가 짝짝이어가지고 계속 얘가 이상해졌네요. 자, 이제 몸통을 만들어요. 몸통 만드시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만드실 거예요. 다리를 만들고 두 개를 만들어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꼬리가 나왔죠? 와, 되게 간단하죠? 다음에 한번 더 해볼 건데요. 어, 우리 엄마가 이거 만들어줬어. 아빠가 이거 만들어줬어. 그럼 아이들이 우와, 우리 엄마 아빠 마술사 같아요. 피에로 아저씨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라운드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라운드 풍선 아까 불다가 말았는데 라운드 풍선은요, 음, 손펌프로 불면 이 삼십 센티미터 불려면 엄청 힘들죠. 그래서 저도 잘 안 부는데 사실 작은 십이 센티미터짜리, 오 인치짜리 이 풍선은요, 이 손펌프로 불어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모양을 만들 때는요, 요, 요거를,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바람을 쓱 빼주시고 최대한 이렇게 동그라미로 잡으셔서 동그라미 모양이 된 것 같죠? 동그라미 모양으로 잡으셔서요, 요 끝에를 묶어주시는 게 아니라 이쪽 끝에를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꼭, 꼭지를 쭉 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면 끝에가 많이 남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동그란 모양이 돼야 뭐를 만들어도 되게 예쁜 모양이 돼요. 그리고 사이즈가 중요하겠죠? 사이즈도 비슷해야 얘가 기둥을 만들든지 어떤 꽃을 만들든지 좀 비슷한 크기여야 예쁘답니다. 어때요? 제 얼굴이 작죠? 네. 자, 큰 거는, 큰 라운드는요, 이렇게 해서 큰 풍선은 라운드 풍선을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리어 풍선 두 개를 가지고요, 여기에다가 놓고, 자, 아이고, 날아가네요. 로켓, 로켓놀이. 아이들하고 이거 부르셔가지고 로켓놀이 하셔도 되게 재밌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gasps> 보이시나요? 어, 네. 네, 투명한 풍선입니다. 이렇게 바람을 쓱 빼주셔서요. 원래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풍선보다 크기를 조금 크게 보시면 됩니다. 두 개를 한꺼번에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묶어주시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묶으셔서 이렇게 하나로 하시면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는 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 끝을 많이 남기시고, 보이시나요? 끝을 많이 남기시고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본 중에 기본, 또 기초 중에 기초, 어, 기술을 몇 가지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묶는 건, 묶는 거, 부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아이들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이 풍선을 하나 불어서 이렇게 아이랑 이렇게 풍선 튀기기 놀이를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좀 몸을 써야 되지만 이렇게 풍선 굴리기 뭐 이런 <laughs> 게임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으니의 야매츄어 어떠셨나요? 저는, 어, 풍선을 만들기 시작한 게 어, 제가 필요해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잘 알지 못하는데 행사가 있어서 거기에 장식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고 풍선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어, 이야기를 들어서 풍선을 재료를 사고 또 막 인터넷을 찾아보고 책을 찾아보고 해서 풍선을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자격증도 없고 전문가도 아니지만 이렇게 풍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어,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이제 어, 풍선으로 만들었던 작품들을 소개하면서 제가 오늘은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